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오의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관계의 파괴라고 하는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교과의 시작은 이런 질문으로 시작됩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을 믿고 모르는 사람은 믿지 않는 경향이 있다. 따라서 하와는 당연히 사탄을 믿지 않았을 것이다. 게다가 사탄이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공격한다면 그녀는 더욱 방어적인 태도를 취했을 것이다. 그렇다면 사탄은 그녀의 방어벽을 무너뜨리기 위해 어떤 방법을 사용하였는가 라고 말합니다. 본문에서는 창세기 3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성경절을 살펴보게 되면 사단은 하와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뱀이 여자를 하나님과 분리시켜 놓은 방법으로서 사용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좋은 것을 주실 수도 있지만 주시지 않는 분으로서 하나님의 성품을 오해하게 한 방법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누군가의 성품에 대해 우리가 지레짐작하거나 다른 이의 말을 듣고 판단하게 되었던 경험을 돌아보게 됩니다. 나는 정말 누군가를 직접 만나고 그에 대해 경험해보지 않고 누군가를 판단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때로 그런 음성들 가운데 누군가에 대한 사랑과 선한 동기로 다른 이를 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다면 어쩌면 그것은 사탄에게서 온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어떤 분쟁과 분열보다는 사랑으로 서로를 지키고 용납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 가운데 깨어진 관계가 있다면 죄를 지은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그 깨어진 관계도 맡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십자가로 화목하게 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관계에도 십자가의 다리를 놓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용서하심을 우리의 마음에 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 악한 마음과 오해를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의 선한 마음을 품고 다른 이들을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다리를 놓아주시고 우리가 그리스도로 하여금 모든 이들과 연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